우리 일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하루 그 했던 것들이 쌓여서 결과가 나오는 것이지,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바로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페리얼 마스터 김광열입니다. 요즘 저는 계룡산에 별장을 하나 마련해서 계룡산이 보이는 석양을 보는 게 저의 어, 즐거움입니다. 그런데 어, 산을 보고 있으니까 아, 나는 애터미라는 높은 그런 산을 정복해서 지금 내가 이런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애터미라는 곳에 와서 희망을 가지고 그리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애터미라는 이 아름다운 산에 관광을 왔는지 아니면 이 산을 정복하러 왔는지 그걸 헷갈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자가 되겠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 눈에는 잘 안 보여요. 정복하겠다는 사람이 별로 안 보인다는 겁니다. 진짜로 여러분들이 임페리얼을 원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생각이 달라야 됩니다. 애터미라는 산은요, 수많은 성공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산이에요. 그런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일곱 개의 봉우리를 넘어야 되는데 훈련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 훈련할 수 있는 장소는 판매사 구간이에요. 대부분이 마음은 급해요. 그리고 욕심이 앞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산인 판매사 그 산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훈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가 어, 이 일을 시작할 때 삼백에 삼십만 원짜리 월세를 살았습니다. 내가 삼월 일일부터 시작했는데 집주인한테 내가 처음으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제가 회사에 잘렸으니까 월세를 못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증금 삼백만 원이 다 떨어지면 저는 나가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제발 전화 좀 하지 마세요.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딱 십 개월이라는 시간뿐이 없었어요. 십 개월 안에 어떤 승부를 보지 않으면 이 일을 계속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아예 처음부터 샤론로즈 마스터였습니다. 삼월 일일 날 시작해서 밤낮 없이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첫 달에 세일즈 마스터에 거의 갈 정도가 됐었습니다. 근데 달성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달에 사월 일일부터 세일즈 마스터의 목표를 잡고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 시작했는데 불행한 일이 발생해요. 오 일 만에 세일즈 마스터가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도전을 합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까지. 굉장히 무리수가 따르죠. 근데 밀어붙이자 해가지고 다이아몬드 마스터까지 진행을 합니다. 근데 아무런 준비도 없이 다이아몬드 마스터까지 간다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해가지고 어떻게든 그 카드를 빌려가지고 마감을 했습니다. 베팅이 들어간 거죠. 자, 베팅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팀장까지 갔지만 다시 밑으로 쭉 내려왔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진짜 세일즈 마스터 구간이 너무 중요하구나. 이때 모든 걸 제대로 배우고 다져가지고 올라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아마 직급 가는 걸 소중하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그 직급을 가기 위한 노하우가 쌓여있지 않으면 바로 다시 예전에 그 유지되지도 않았던 그 직급으로 떨어져요. 수많은 사람들이. 달성 직급이 여러분들의 직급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애터미를 통해서 성공하실 분들은 그런 노하우를 차곡차곡 쌓아야 돼요. 훈련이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일단은 소비자 만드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굿모닝 애터미의 국장님들이 나오셔가지고 스피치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안에 보시면 어, 홈파티는 어떻게 하고 노드 컨택은 어떻게 하고 그리고 애용은 어떻게 하고 충분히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그걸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만의 제품을 파는 노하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높은 산을 올라가는 그런 팀들이 훈련을 얼마나 할까요? 뭐 십 년씩 훈련해요? 훈련은요, 너무 길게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판매사라는 그 구간 동안 일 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한테 원합니다. 그 기간 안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훈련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직급의 시작은 판매사로부터 시작됩니다. 팀장이면 판매사 둘둘 나오죠? 샤론 로즈면 판매사 여섯 명, 여섯 명, 열두 명이 나옵니다. 임페리얼은요, 내가 정확히 세어보진 않았지만 약 동시에 보름 동안 오천 명의 판매사가 나와야 됩니다. 모든 시작은 판매사를 어떻게 만드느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판매사를 만드는 그 노하우가 쌓여서 임페리얼이라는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판매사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판매사 만드는 전문가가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걸 도전해 왔지만 지금까지 한 일 중에서 가장 쉽습니다. 여러분, 판매사 산만 제대로 정복하고 그걸 가르쳐 나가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정복해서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